절대 수선을 채우고 가. 저 도망친 거 아닙니다. 다시 자수정 동굴 갈 거예요. 진짜예요? 어? 뭔 소리야? 방금 뭐 끼우 막 익룡 소리 나지 않았어? 뭔 소리야? 방금 익룡이 지나갔는데? 어? 가스트 소리다. 히우. 뭐야? 하늘에 저 가스트는 뭐야?
아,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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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어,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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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전쟁이 나버렸어.
<laughs>
전쟁이 나버렸어.
불탄다, 불탄다. 와, 마마님.
카테고리가 톡이네요.
와, 마마님 왜 이렇게 있어, 뭐야?
끄덕 끄덕.
우와!
나 히든 더 퍼스트 더 페르소나
와!
남산으로 가자, 남산으로.
마마. <laughs> 음, 그럼 그럼.
역시, 역시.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용사님, 용사님 도와주세요, 빨리!
<laughs> 이거 무슨 일이야? 예!
마마 용사님 도와주세요!
제가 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디 어디 뭐야, 왜 이렇게 불이 나 있어 여기?
에...
용서가 뭐냐고요?
<laughs> 여기 왜 불이 나 있어?
에...
이거 무슨 일이야? 뭐야 이거?
에... 시부레.
<laughs> 피글린은 여기 왜 있는 거야?
우리 집.
집이 왜 이래?
에, 마왕 녹화를 물리쳐주세요, 마왕
뭐야?
항우다, 항우.
누구야, 누구야?
녹화를.
<laughs>
이게 뭐야?
아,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영상 전
아니 불 꺼, 불 꺼. 후후
호호!
세계에 뿌리고 싶다.
후후후.
아이고. 이만큼 불탔으면 이거 땅이 비옥하게.
해치웠나?
아, 아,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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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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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람 죽는다.
<laughs>
어, 이거 지옥불인가 보. 안 꺼지네.
나 이거 불 때문에 렉 걸리나 보다. 다 꺼주고.
아, 용사님 빨리 빨리 해줘.
아니 이게 무슨. 안돼! 블레이즈 막대기는 내 거야!
세상아 불타라!
<laughs> 막대기는 내 거야!
난 마왕이다.
아 이거 뭐야!
내가 세상을 지배하겠다.
잡아줘, 용사님 잡아줘, 빨리.
아니, 아니 어디서 이렇게 포탈이 열렸나봐!
이 어리석은 인간인데 내가 다 엄벌에 처할 살아있는 몬스터 spawner.
여기 포탈이 열렸다! 카오스 게이트가! 카오스 게이트가 열렸다!
파괴수, 파괴수! 파괴수다, 파괴수!
엄마야, 엄마야. 저거 짱된 거라 하지 않았나, 파괴수?
아니, 진짜.
빨리 잡아줘.
영사님 구해줘!
게임 채팅용 게임 아닌가요?
와!
<laughs>
경험치?
아니, 계속 나와, 몬스터가.
맞춰서 나오는구만.
안 되겠다. 좀 더 즐기시죠.
어?
저는 이만.
아이, 다 잡아주고 가. 다 잡아줘. 우리 집이라고. 마마님, 마마님, 안 돼. 가지마, 진짜 우리 집이야.
테러단들이다.
아니, 후추님.
네.
솔직히 즐거우시죠?
블레이즈는 즐거워요.
아, 후추님 생일이던가?
<laughs>
여기서 열 개나 모음. 저기 있으면 블레이즈 계속 나옴. 마마님 진짜임.
어, 수선해야지, 수선해야지. <laughs> 어, 왜 가스트다! <laughs> 아, 저 소리구나, 끼에 가는 게.